빅데이터로 연결되는 초연결 시대. 국내 기업의 변화 역량 강화를 위해 디지털 산업혁신 빅데이터 플랫폼이 새롭게 구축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경기가 어려워진 현재, 그 어느 때보다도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가 시급합니다. 산업혁신의 핵심 자원인 데이터를 생산 구축해 유통 거래하는 플랫폼이 산업혁신을 위해 필요한 때인데요. 국내 대, 중견, 중소기업의 협업에 기초해 산업 전반의 데이터, 망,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하고 산업 가치사슬을 혁신해 고부가 가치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여기저기 흩어진 데이터를 빅데이터 플랫폼 한 곳에 모아 문제 해결형 산업 데이터를 유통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으로 국내 기업 간의 상생협력 혁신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는 디지털 뉴딜의 중심축인 데이터댐 구축 사업을 통해 국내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앞당기게 될 것입니다. 플랫폼 사업은 기업의 변화 역량 강화를 위한 디지털 비즈니스 플랫폼 생태계 구축을 위해 추진됩니다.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을 포함한 열 개 데이터 센터와 한국산업지능화협회 등 다섯 개 플랫폼 참여기관으로부터 산업 데이터를 수집, 가공, 분석, 공개하고요. 데이터의 유통거래 등을 통한 혁신 서비스 개발 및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 정보를 바탕으로 한 지역 산업 생태계 분석을 통해 기업 간 거래 관계, 엠 앤 에이, 금융 투자 정보, 기술 개발 정보 등을 종합해 시장과 경쟁 기업을 분석하고 신규 제품 서비스 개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 이탈 방지와 재방문율을 높일 수 있도록 고객 행동 패턴 분석 데이터를 활용해 기존 고객을 비롯해 신규 고객 창출이 가능해집니다. 상품의 유통, 거래망, 데이터 분석과 기업의 디지털 성숙도 진단을 통해 공정 개선과 디지털 전환 컨설팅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진출 희망 국가의 수출입 거래, 시장과 기업 정보 등 데이터를 활용한 해외 바이어 발굴과 맞춤형 해외 진출 기획도 가능합니다. 데이터 상품의 검색부터 구매까지 플랫폼에서는 일반 사용자도 데이터를 직접 가공할 수 있도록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산업혁신 빅데이터 플랫폼은 국내 대, 중견, 소기업의 수요 기반 맞춤형 융합 데이터를 제작하여 국내 기업의 신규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데이터 기반 혁신 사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데이터 구매, 거래 시스템을 통해 데이터의 가치와 효과를 극대화하고요. 주력 산업의 생산성과 효율성 향상, 그리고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의 질적 성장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산업과 기업의 혁신 성장을 가속화할 디지털 산업혁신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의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기업의 value chain 혁신과 신제품, 서비스 창출을 이끄는 디지털 산업혁신 빅데이터 플랫폼이 대한민국 기업과 더 나은 혁신 미래를 함께하겠습니다.